안녕하세요, 총알슛TV입니다. 3월 30일 00시 넥슨의 기대작 프라시아 전기가 오픈을 했습니다. 저도 오픈하자마자 플레이를 해보았고 요번에도 역시 3N이라는 평가가 나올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속을 하자마자 대기 인원이 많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처음에 2000명 가까이 있는 대기 인원을 보고 오늘 못하겠네 하다가 다른 데 보니까 그나마 대기 인원이 적은 가리안 1서버로 시작을 했고요. 캐릭터 선택 화면인데요. 클래스는 오픈 전 정보대로 집행관이 있고요. 환영검사, 향사수, 주문각인사 총 4가지 클래스가 있고 각각 남녀 성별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이쁜 캐릭터인 주문각인사 선택을 했고요. 디아블로4 여캐를 보다가 요런 거 보니까 훨씬 보기가 좋네요. 아무튼 우리나라 국산 게임들이 캐릭터는 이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클래스를 선택하시면 간단하게 커스터마이징 변경이 가능하죠. 아이디는 총알슛. 뭔가 게임 트레일러를 보여주고요. 참고로 스킵이 안 돼요. 알 수 없는 트레일러가 지나가고 바로 오토를 눌러서 이제 튜토리얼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디아블로4처럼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런 지형지물도 이용할 수 있게 해놓은 것 같고요. 첫 느낌에 그래픽이 아주 좋다까지는 생각이 안 되는데 나쁘지 않네, 이 생각은 들을 수 있는 무난한 그래픽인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메인 퀘스트를 밀다 보면은 30레벨에 다가가는데요. 사실 저는 30레벨을 가려고 했던 이유가 오픈 전에 봤던 이 프라시아 제전 지침서 때문인데 다들 요걸 보고 영웅 형상 소환이나 영웅 탈것 소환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다 해가지고 야, 이런 리니지 라이크 게임이 이런 거를 시작하자마자 준다 하고 기대를 했어요. 근데 이 조건이 일단은 30레벨을 달성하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들어서 30레벨까지 빠르게 진행을 한 것이고요. 한 두세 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30레벨 저 퀘스트를 완료하면은 요거 아키체와 퀘스트를 완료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제전 아이콘이 생기고 프라시아 제전을 볼 수가 있어요. 영웅의 대서사시에서 보면은 이제 30레벨 달성하자마자 하나를 먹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가 뭔지 요거를 16개 모아야 영웅 변신이든 탈 것이든 받을 수가 있는데 30레벨 달성하면 하나 받고 의뢰를 300회 완료하면 하나, 장비 제작 150개 하면 하나, 검은 칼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를 20번 사용하면 하나, 그게 1주차에 그렇게 주는 것이고 점수 달성도에 따라서도 몇 개 더 주는데 야, 이거 맨 처음에 보고 이것을 하려면은 4주차까지 다 해야 되고 뭐 대략적으로 점수 달성도 제외하고 뭐 한 달 가까이 걸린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넥슨이 또 오픈 전에 개똥 차는 소리를 했구만 이렇게 바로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이러면 아무튼 30레벨을 달성하고 바로 영웅 제전을 통해서 영웅 변신이나 탈 것은 얻을 수 없어요. 무과금으로는 한 달 정도 걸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캐시 아이템에 들어가 보면은 타라프의 패키지 1단계 이거 팔아요.
만원이죠. 만원에 요거 영웅의 기록서, 이 제전에서 주는 영웅의 기록서를 돈 주고 살 수 있어요. 근데 요것도 3단계까지 있고, 여기서 하나 2단계 한 33,000원짜리 2개, 3단계 55,000원짜리 5개, 총 여기서 9개를 줘요. 10만원 주고 9개를 먹을 수 있고, 그러면은 부족한 게 6개잖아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요거 임무 달성도 2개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이거 2 하면은 하나 더 완료하고 14개가 되는 것이고, 대략적으로 한 2주차 가면은 16개가 모아질 것 같아요. 10만원짜리 하나 사면은 타락부의 패키지 3단계까지 사면은 10만원에 다이아를 2400개 먹을 수 있는데, 2400개 먹고 애매하죠? 2490이 이건 또. 그러니까 10만원을 주고 다이아 2400개를 먹고 이렇게 희귀라도 뽑을 수 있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90개가 모자라요. 결론은 그거예요. 10만원 주고 이벤트에서 보태서 영웅의 기록서를 먹어서 다음 주 정도에 영웅 변신을 뽑을 수 있게 만들면서 또 그 10만원짜리 패키지로 희귀라도 뽑을 수 있어야 되는데 40 다이아가 모자라요. 그렇기 때문에 뭘 하나 더 사야겠죠? 상품 제어해서 요거 3,300원이라도 더 써서 시작을 하게 만들어 놨어요. 뭐 리니지 라이크에 비하면은 이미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과금 상품을 보면은 조금이라도 더 현질 유도를 하는 그런 가격 구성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게임의 특징이 결사 요것인데, 결사에서 정착지에서 연구도 하고 경영도 연구해서 버프를 받고, 군사 쪽에서도 연구를 해서 버프를 받고, 이런 식으로 함께하는 그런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특이한 게 이런 맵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검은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사전 예약 보상으로 준 이 검은 칼을 사용하면은 이런 것들이 소환이 되고요. 또 이런 심연석을 획득을 할 수가 있고, 희귀 심연석을 먹는다면은 뭐 이런 내가 지금 쓰고 있는 희귀 아이템을 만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설계를 좀 해놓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검은 칼이 중요한데, 이 검은 칼을 상점에 팔아야 또 이렇게 용맹 패키지에서 다이아를 주고 검은 칼을 수가 있는데 1레벨도 있고 3레벨도 있고, 레벨이 높으면은 보상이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검은 칼을 판다는 것 자체가 장비를 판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마찬가지로 또 강조했던 게 이거죠. 추종자. 추종자는 뭐냐면은 결사에 있는 데에서 뭘 하려면은 추종자를 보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 결사 정착지를 연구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인데, 이런 것들을 상점에서 판다는 것이 조금은 걱정스러운 부분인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요즘 나오는 리니지 라이크에 비해서는 어쨌든 저렴하긴 해요. 장점은 그 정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특이한 것은 가방에 보시면은 완제 아이템은 떨어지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보면은 제작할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을 주고 요거를 마을에 있는 제작 상인한테 가면은 제작을 할 수가 있는 것인데요. 제가 지금 찾고 있는 장비가 녹색 템들 몇 개 차고 있고 나머지 일반템을 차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1렙짜리 하얀색 템을 일반템을 차고 있다가 15레벨, 그 다음 30레벨, 그 다음에 메인 퀘스트를 한번 밀고 난 다음부터는 이렇게 30레벨의 녹색 제작 아이템을 제작해서 이렇게 차근차근 채워나갈 수는 있어요. 다만 지금 제가 33렙이 됐는데 여기 있는 메인 퀘를 밀다 보면은 몹들이 그때부터 굉장히 안 죽어요. 30레벨 넘고는 이렇게 현질을 조금은 해서 진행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것 같고요. 물론 아직까지는 현질은 안 할 거예요. 저는 조금 더 해보고, 아키에이지 같은 경우는 저는 사실 너무 리니지2와 똑같이 했기 때문에 40레벨까지는 달아봐야지 했다가 아키에이지는 40레벨도 못 달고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껐는데 요번 프라시아 전기도 뭐 그렇게 아주 잘 만든 게임이다 라고 판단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오픈 전에 요번에도 어쨌든 낚시는 많이 했죠. 뭐 이런 제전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뭐 누구나 얻을 수 있게, 누구나 얻을 수 있긴 있어요. 한 달 지나면은. 다만 금방 얻을 수 있게 광고를 했는데 생각보다 무과금으로는 시간이 걸린다. 오픈 전에 참 낚시를 하는 게 이 버릇인가 봐요. 이게 요즘 넥슨에서 하는 거 보면은. 그리고 이제 기억 회복이라겠죠. 이게 뭐냐면은 저는 오픈 전에 컬렉션도 없다고 하길래 아 이게 리니지 류에서 진짜 착한 게임으로 나오면은 갓게임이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있어요. 아, 컬렉션은 없어요. 모든 기억이 있어요. 모든 기억. 그런데 똑같죠? 수집하는 게. 이것도 말장난이죠. 뭐 컬렉션은 없는데 <laughs> 똑같은 기능인 요 모든 기억이 있고요. 마찬가지로 변신에서도 이제 보유 능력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다 컬렉션이 있어요. 종류도 굉장히 많고 96개, 300개 가까이 되죠. 탈 것에도 이것도 한 230개 정도 돼요. 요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사전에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용놀이가 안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런데 저렇게 컬렉션이 많아가지고는 과연 용게임이 안 될까요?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다만 아키에이지처럼 바로 접지 않은 이유는 모르겠어요. 다 같이 함께하는 이 결사에 대한 보상이 어떤지도 모르겠고, 또 지금은 같이 할 사람이 없어서 못하는데 이거 검은 칼도 어느 정도의 아이템 파밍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특이한 거는 던전이 없어요, 이게. 그래도 던전에서 기존의 리니지 like들은 던전에 들어가서 파밍을 하고 거기에서 분쟁이 일어나서 쟁이 일어나는 분쟁을 유도했다면 이건 던전이 없어가지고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될지 궁금해서 일단은 조금 더 플레이 해보고 필요하신 팁이나 정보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알슛TV였습니다.